강문경, 그 이름만으로도 트로트 음악의 제왕을 떠올리게 하는 이 강력한 아티스트가 어느 날 탈의실의 구석에서 울음을 터뜨렸다. 그렇다. 그가 눈물을 흘린 이유는 전 세계 팬들이 열광하는 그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한 팬의 편지 때문이었다. 이 사실이 공개되자 팬들과 대중은 충격과 경악에 빠졌다. 어찌된 일일까? 강문경, 데뷔 십이 년 차의 트로트 가수로 누구도 그를 넘볼 수 없을 정도로 확고한 입지를 자랑하는 가수이다. 그의 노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그의 무대는 항상 열광적인 박수와 환호로 가득하다. 그가 어느 무대에서든지 선보이는 카리스마와 목소리는 그 자체로 예술이었다. 일본, 미국, 대만, 로스앤젤레스까지 그의 아시아와 미주 투어는 전회차 매진을 기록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고, 최근까지도 한일 합작 예능 한일 탑 십 쇼에서 팔 주 연속 엠브이피를 차지하며 트로트의 왕으로 군림하고 있었다. 그야말로 화려하고 성공적인 경로를 걸어온 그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무대 뒤에서 보여준 모습은 상상도 못할 충격적인 광경이었다. 그것은 바로 팬의 편지였다. 그 편지는 강문경의 심장을 흔들었고 결국 그의 눈물을 이끌어냈다. 그 한 통의 편지는 암투병 중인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과 그리움이 담겨 있었다. 그 팬은 강문경의 목소리로 인해 어머니가 병상에서 웃음을 되찾았고 그 목소리 덕분에 마지막 순간까지 노래를 흥얼거릴 수 있었다고 적었다. 그리고 편지의 마지막 문장은 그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이제 엄마는 없지만 무대에 비추는 조명 속에서 엄마가 웃고 있을 것 같아요. 그 편지를 읽은 강문경은 더 이상 자신을 제어할 수 없었다. 무대 위에서 강철의 성량처럼 보였던 그가 탈의실 구석에서 눈물을 삼키고 있었다. 그는 그 순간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존재인지, 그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 깨달았다. 그러나 그 무대의 카리스마 뒤에 숨겨져 있던 깊은 상처와 감정은 그 누구도 몰랐다. 이를 지켜본 선배 서주경은 그 충격을 숨기지 못했다. 서주경은 강문경의 무대에서는 언제나 최고의 모습을 봐왔지만 그가 탈의실 구석에서 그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게 된 것은 처음이었다고 고백했다. 그를 이렇게까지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물은 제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저는 그저 말문이 막혔습니다. 서주경의 말에서 그의 충격과 혼란이 묻어났다. 강문경은 그동안 수많은 무대에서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
사랑의 주파수로 세운 음악방송 삼관왕, 그리고 무려 칠 주 연속 차트 일 위 기록까지. 이 모든 것은 강문경이 자신의 목소리로 만들어낸 기적이자 그가 이룩한 전설이었다. 그러나 이처럼 화려한 외면 뒤에 그를 울린 것은 다름 아닌 한 팬의 진심 어린 편지였다. 팬은 이렇게 적었다. 어머니가 암투병 중일 때 처음으로 웃음을 되찾게 해준 강문경님의 목소리 덕분에 우리는 다시 희망을 찾았습니다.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은 강문경님의 공연을 한 번만 보고 싶다는 것이었지만 그 소원을 이루지 못하고 떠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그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무대의 조명 속에서 어머니가 여전히 웃고 있을 것 같아요. 이 편지를 읽은 강문경은 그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강한 모습이 아닌 인간 강문경의 진정성을 드러내며 깊은 감동에 빠져들었다. 그가 팬의 편지에 눈물을 흘린 이유는 단순히 한 사람의 이야기 때문만이 아니었다. 그는 그 편지를 통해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있는지를 깨달았다. 강문경은 그날 이후 자신의 음악이 얼마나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 사건은 그의 음악과 그의 존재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사실을 확실히 드러냈다. 팬들은 이제 강문경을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그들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간으로 보게 되었다. 강문경은 그가 세운 기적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힘을 가진 존재로 자리잡았다. 이 사건 이후 강문경의 음악은 더욱 특별하게 다가왔다. 그가 만들어낸 음악은 이제 단순히 대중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고 그들의 상처를 치유하는 강력한 힘이 되었다. 그가 별빛 인연으로 국내 음원 차트 역주행 이 위를 기록하고 세계 이십칠 개국에서 차트 이십 위권에 진입한 것은 그의 음악이 전 세계 팬들에게 전달하는 감동의 힘을 입증하는 사건이었다. 결국 강문경의 눈물은 단순히 감정의 표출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음악이 사람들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그들의 삶에 어떤 의미를 더하는지에 대한 깊은 인식이었다. 강문경은 이제 더 이상 단지 무대 위의 화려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그 어떤 무대에서도 쉽게 얻을 수 없는 진정성과 감동을 전하는 아티스트로 팬들과 함께 성장하며 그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 또한 강문경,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가수가 아니다. 그가 가진 목소리는 음악 산업의 경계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 깊숙한 곳까지 파고드는 음악의 신이라 불릴 만큼 강력하고 마법적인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 한 소절만으로도 공기마저 떨리게 만들고 그가 무대에 서는 순간 모든 시선이 집중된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목소리의 울림, 그리고 그가 만들어내는 음악은 그 어떤 가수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에 있다. 강문경의 노래는 그저 음원 차트에서 순위를 기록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의 노래는 전 세계 수백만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감동을 선사하는 그야말로 기적의 소리이다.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사람들은 일상의 고통과 슬픔을 잠시 잊고 그 음악의 세계에 빠져들게 된다. 트로트의 따뜻한 음색으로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그가 단순히 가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전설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음원 스트리밍 수는 단순히 수십억 회를 넘어섰고 이는 국내 트로트 가수로서는 전례 없는 기록이다. 그는 음악 차트에서 그 어떤 가수도 해낼 수 없었던 무적의 기록을 세우며 자신의 음악을 통해 세상에 전하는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한지 입증해 보였다. 하지만 그가 가진 것은 단순한 음원 차트 일 위의 기록만이 아니다. 그의 가창력은 그가 어느 무대에서든 그 자리를 지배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곡이 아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심장을 울리는 울림을 만들어내는 예술이다. 강문경의 목소리가 퍼지는 순간 모든 것이 멈추고 그 시간만이 흐르게 된다. 그가 음악 방송에서 수차례 차지한 삼관왕은 단순한 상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만들어낸 음악의 진정성과 탁월함을 인정받은 결과였으며 그는 이 상들을 하나씩 쟁취해 나가며 트로트 음악의 역사에 길이 남을 업적을 쌓아가고 있다. 강문경은 또한 그 어떤 가수도 이룰 수 없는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한국을 넘어 일본, 대만, 미국, 베트남, 스페인, 심지어 중동까지도 전파되며 글로벌한 인기를 끌고 있다. 그의 아시아와 미주 투어는 매 회차마다 매진을 기록했고 이를 통해 그는 전 세계 팬들에게 강력한 인지도를 자랑하게 되었다. 그의 음악은 이제 하나의 문화 아이콘이 되었다. 일본 엔에이치케이 뉴스에서는 그의 음악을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썼다며 전 세계로 그의 존재감을 알렸고 미국 빌보드는 그의 트로트 신드롬을 조명하며 그가 트로트뿐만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영향력을 미치는 거대한 존재임을 입증했다. 그의 부와 성공도 이루 말할 수 없다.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만들어낸 수익은 상상을 초월한다. 그는 수많은 음반 판매, 공연 수익, 방송 출연 등을 통해 수십억 원의 재산을 쌓아가고 있다. 그가 만든 브랜드는 이제 단순히 그의 음악을 넘어 패션, 음료, 생활용품까지 다양한 분야로 확장되고 있다. 대기업들은 그와의 협업을 통해 자사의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려 하고 그의 진정성과 강력한 팬덤을 마케팅의 핵심으로 삼고 있다. 강문경은 단순히 가수로서 부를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 파워까지 갖춘 거대한 사업가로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의 부의 규모는 그가 얻은 명성과 영향력에 비례한다.
강문경은 자신이 벌어들인 돈을 단순히 사치스럽게 소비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수익의 일부를 어린이 암재단과 저소득층 예술장학생을 위해 기부하는 등 자신의 부를 나누는 데도 인색하지 않다. 그의 기부 활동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음악과 행보는 단순한 히어로를 넘어서 진정한 사회적 영향력까지 발휘하고 있다. 그의 자선 공연은 무료 티켓이 오픈되자마자 삼 분 만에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뜨거운 반응을 얻었고 그의 기부 활동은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다. 강문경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음악 산업을 넘어 사회와 문화, 그리고 경제까지 아우르는 문화의 거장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이 가진 힘은 단순히 노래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것을 넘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조금씩 더 나은 곳으로 바꾸는 힘을 지니고 있다. 그의 영향력은 이제 그 어떤 가수도 넘볼 수 없는 절대적인 위치에 있으며 그가 세운 기록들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깨지지 않을 것이다. 강문경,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그 자체로 하나의 현상이다. 그의 음악, 그의 목소리, 그의 존재는 이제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깊이 새겨졌으며 앞으로도 그의 영향을 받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이다.